우리에게 명령된 사랑은 사람은 사랑하되 죄는 미워하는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명령된 사랑은 우리 인간의 사랑이 아닌 공의이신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가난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나 그러나 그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사 충만케 하신 그 나라의 의, 곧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미워하고 피 흘리기까지 싸워 대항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인을 용서하고 용납하되 그 죄에 대해서는 분별하고 비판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책망하라 우리를 교훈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우리를 권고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것이 주님의 것으로 우리를 가르치시는 성령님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성령께서도 죄를 책망하시는 사역을 하시며 우리 또한 그 사역에 동참해야 하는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불의를 결코 기뻐하지 않는 그 사랑의 권세로 살아가야만 하는 우리는 죄를 분별하고 미워하며 싸워 대항해야만 하는 이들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늘 기억해야만 할 것은 세상이 말하는 판단과 성경이 요구하는 분별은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판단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 자신을 정죄함이니 죄를 분별하는 것을 넘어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단죄하는 데까지 이르는 태도를 말합니다. 반면에 분별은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선과 악, 진리와 거짓을 가려내는 지혜로운 태도를 일컫습니다. 상대의 내면 동기나 상태까지 단정짓고 그에 따라 비난하거나 깎아내리는 것을 포함하는 것이 판단이라면 분별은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상황이나 행위를 바르게 보고 선택하거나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 가운데서는 그 지혜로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선을 분별하는 데에 연단된 자들이니라. 우리에게 선을 분별할 것을 권고하며 그 영적 분별이 우리 성장의 분명한 지표라 기술합니다.
믿음으로 자라간다는 것, 곧 우리의 영적 성장이란 다른 무엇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선악을 분별하여 선과 악, 진리와 거짓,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을 올바르게 식별하는 능력을 갖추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분별력이야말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약속하는 지혜의 실천적 열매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그때에 네가 의와 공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분별하게 되리니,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올바른 삶의 방향성이라면 분별은 그 지혜를 실제의 삶에서 적절히 판단하고 적용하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말씀이 기술하고 있는 지혜란 결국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이요, 악을 피하고 선을 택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분별 역시 판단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만 할 것은 우리 신앙의 분별은 세상의 판단과 명확히 구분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가치를 단정하고 정죄하는 것이 판단이라면 분별은 행위나 상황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식별하되 긍휼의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분별이 하나님의 지혜로부터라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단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충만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며 관용하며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지혜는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선악을 분별하되 긍휼의 마음까지도 함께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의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뻐하신 이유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의 요구가 의와 심판에 대한 지식과 권한이 자신에게 없음을 고백하는 겸손으로부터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의로우시며 의로운 판단을 하실 능력과 자격이 있으심을 인정하는 겸비한 마음이 솔로몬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고백과 같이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 또한 우리로부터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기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랑과 지식 그리고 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제공되어 함께할 때 비로소 우리가 분별력을 갖출 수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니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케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올바른 분별은 단순한 지식이 아닌 영적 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지혜요 빛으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할 때, 그리스도 예수의 교훈으로 우리를 조명하시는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마침내 분별의 지혜를 소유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 하면 어떤 영적 희열이나 각성을 떠올리지만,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성령 충만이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아는 지혜로 충만한 것이요, 주님만이 온전한 나의 주가 되사 하늘의 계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이가 세상에 드러내는 표적은 다른 무엇보다 선악을 분별하고 선을 사랑하며 그 빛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자신을 악을 비추어 드러내시는 빛이라 표현하셨고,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로 자라가는 이야말로 자신을 쫓는 자라 명명하셨으며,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그 분별이 우리의 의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미가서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주 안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주 안에 있는 사랑으로 구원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그 사랑은 또한 불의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사랑은 하나님의 긍휼만이 아닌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로 우리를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기뻐하지 않음으로 불의를 판단하고 하나님의 공의는 기뻐하지 않음으로 분별된 불의를 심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함께 일하고 공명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사랑은 그저 사랑이 아니요 우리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케 하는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선과 악, 참과 거짓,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는 신앙으로 자라가게 하사 우리에게 명령된 사랑이 언제나 하나님의 공의로 판단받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사랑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서 복음답게 살아간다는 것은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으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아들의 그 사랑 안에서 아버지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이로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우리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주의 주되심에 순복하는 것, 곧 우리 안에 거하여 계신 성령님께 우리 삶의 주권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주의 계명 앞에 우리 자신들을 세우고 그 계명에 순복할 능력과 힘을 주실 성령님을 잠잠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도 혹은 경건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며 성령님으로 일하게 하실 수는 없습니다. 주의 주되심에 겸비하고 성령의 역사를 고대하고 소망하는 우리의 그 믿음을 통해서만 성령님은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만 할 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그분의 법을 떠나 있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표요 두려움이나 그분의 법 아래 있는 이들에게는 굳건한 성벽이요 피할 바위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는 받았고 그 심판을 우리 주님께서 이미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과 공의 안에서 우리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가게 하시며 공의롭고 성숙한 분별과 결정 능력을 키워가게 하시는 이유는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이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들도 판단할 터인데 하물며 이 세상 일이랴. 우리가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며 세상과 천사를 판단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